일터에서는 무거운 책임을 감당해야 하고 자녀와 식구, 가족에 대한 이 걱정은 끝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눈덩이처럼 날마다 더 커져만 가는 것 같아요. 나이가 들어갈수록 건강 문제와 미래에 대한 불안도 자꾸만 더 커져갑니다. 그래서 우리는 종종 묻습니다. 이 고통은 왜 오는 걸까? 언제쯤이면 이 삶이, 이 힘든 삶이 끝나게 되는 걸까? 묻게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누가 이런 상상을 해본 적이 있다고 합니다. 주님, 제 인생에도 이 TV 리모컨 같은 그런 리모컨 하나 주시면 안 될까요? 힘든 순간은 스킵 버튼을 눌러가지고 확 지나가 버리게 하고, 이 기쁜 순간은 리플레이 버튼을 계속 눌러가지고 계속 그 기쁨이 반복되게 하고, 그러면 너무 좋겠습니다. 이 리모컨 좀 주세요. 이런 생각을 해본 적이 있다고 해요. 근데 저는 이 이야기를 듣고 그 리모컨에 버튼 하나를 더 추가하고 싶은 생각이 들더라고요. 이 추가하고 싶은 버튼은 뭐냐면 이 볼륨 버튼입니다. 이 소리 버튼. 이 불필요한 소리, 듣기 싫은 소리는 딱 눌러가지고 음을 소거해버리는 거예요. 예. 아무리 주변에 떠들어가지고 안 들리는 거예요. 눌러버리면은. 그리고 은혜로운 말씀은 또 더 크게 소리를 키워가지고 더 잘 듣는다는 것이죠. 저는 이 음 버튼, 이 볼륨 버튼을 추가하고 싶어졌어요. 하지만 아쉽게도 인생에는 이런 리모컨이 없습니다. 있으면 얼마나 좋겠어요. 불이 나게 팔릴 거예요, 아마 아무리 비싸도. 인생은, 우리의 삶은 예측할 수 없는 바다를 향해 가는 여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원하지 않는 풍랑을 만날 때가 많다는 것이죠. 오늘 본문에서 이 제자들이 거대한 폭풍우, 풍랑을 만났던 것처럼 말이지요. 그렇다면 우리는 이 풍랑들 앞에서 어떻게 살아가야 될까요? 피할 수 없습니다. 언제 닥칠지도 몰라요. 그냥 부딪혀야 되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살아야 될까? 세상은요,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은 이 고통에 대해서, 고난에 대해서 나름의 해석을 내놓습니다. 이 고통의 원인은 사람의 마음속에 있다라는 거예요. 예, 고통의 원인은 네 마음속에 있다. 세상이 말합니다. 오늘날 심리학도 종종 이렇게 말을 해요. 생각을 바꾸면 삶이 바뀐다. 어느 정도는 맞는 말이죠. 그렇죠. 마음먹기에 따라서 달라지는 게 있기는 있어요. 어느 날 한 수도사가 자기 제자와 함께 호수에 배를 띄우고 그 위에서 둘이 앉아 이 명상을 하고 있었습니다. 한참 명상 중인데 어떤 배가 그들이 타고 있는 배에 와서 부딪히는 일이 일어났어요. 그러자 명상을 함께 하고 있던 제자가 큰 소리를 내며 화를 냈습니다. 누구야? 눈이 있는 거야, 없는 거야? 왜 배를 이따구로 몰아? 화를 낸 거예요.
이 모습을 본 스승이 말했습니다. 얘야, 저 배를 다시 봐라. 저 배는 빈 배야. 사람이 없어. 네가 그 배에 사람이 있다고 지레 짐작했기 때문에 화가 났느니라. 빈 배인 줄 알았다면 네가 지금처럼 화를 냈겠느냐라는 말을 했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일상에서도요, 이런 빈 배들이 있어요. 별 의도 없이 와서 부딪히는 그런 배들이 있다라는 거예요. 아무런 의도가 없습니다. 그냥 와서 나를 부딪히는 거예요. 예를 들어 볼게요. 직장에서의 빈 배가 있습니다. 상사나 같이 일하는 동료가 툭 한마디 던집니다. 아, 이거 왜 이렇게 했어? 그 순간 나는 어떻게 생각해요? 아니, 이 사람이 나를 무시하는구나. 나를 찍었구나. 마음이 불편해요. 그런데 사실은 그 말을 한 사람이 배가 고파서 예민했거나 습관적으로 말투가 그래서 나온 말일 수 있다라는 것이죠. 그냥 빈 배였는데 그냥 아무 의도 없이 와서 나에게 부딪힌 배인데 내가 괜히 예민했다는 것이지요. 가정에서의 빈 배도 있습니다. 남편이 집에 들어오면 한숨을 내쉽니다. 아내가 이 소리를 듣자마자 아이고, 저 인간 또 나에게 불만이 있나 보네. 집에 돌아오자마자 한숨을 쉬네. 근데 사실은요, 실제 이유는 이 남편이 너무 더워서 혹은 이 피곤함 때문에 밖에서 열심히 일하고 돌아왔는데 그 피곤함 때문에 그냥 문을 여는 순간에 안도감이 들어서 자연스럽게 한숨이 나왔다는 거예요. 이 빈배였는데 이 아내가 오해한 것이지요. 교회 안에도 이 빈배가 있습니다. 교회 안에도 이 빈배. 예배 후에 어떤 교우가 인사도 없이 내 앞을 쌩 지나갑니다. 괘씸한 거예요. 저 사람이 나를 무시했구나. 대놓고 무시했구나. 그런데 실제 이유는 그 교우가 화장실이 급했을 수도 있고 다른 생각, 다른 고민이 있어가지고 나를 봤지만 못 봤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럴 때 있잖아요. 분명히 나랑 눈이 마주쳤는데 그 사람은 기억을 못해요. 딴 생각하면 그렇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런 빈배였는데 거기다가 그냥 내가 의미를 더 씌우는 거예요. 무시했다고. 그래서 빈배하고 막 싸우려고 그러는 거예요. 가가지고 빈배하고. 거기는 아무도 없는데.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리가 겪는 어려움은 사건 자체보다 그것을 어떻게 해석하느냐에 따라 커질 수도 있고 줄어들 수도 있어요. 마음에 따라서. 그래서 잠언은 마음을 잘 지키라고 말씀합니다. 무릇 지킬 만한 것 중에 마음이 가장 중요하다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하지만 여기서 한 가지를 더 기억해야 합니다. 아무리 우리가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마음을 다잡아도 그것만으로는 인생의 모든 고통을 해결할 수 없다는 거예요. 마음만으로는 안 된다는 거예요. 마음만으로는.
그래서 성경은 고통의 근원에 대해 이야기합니다. 우리 성경은요, 긍정적으로 생각하라 라는 수준에 멈추지 않고 고통이 어디에서부터 오는지, 그리고 그 속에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그 고통을 통해 일하시는지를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어요. 왜요? 마음 먹기에 따라서 모든 문제가 해결되지 않거든요. 마음을 지킨다고 해가지고 모든 문제가 다 해결되는 게 아니에요. 먼저 우리는 죄로 깨어진 세상에 살고 있습니다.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의 말씀을 어겼을 때 그 죄의 결과가 그 두 사람에게만 해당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두 사람에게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로마서 5장 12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죄가 세상에 들어오고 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들어왔나니 이와 같이 모든 사람이 죄를 지었으므로 사망이 모든 사람에게 이르렀느니라. 아멘. 이 아담 한 사람 때문에 죄가 세상에 들어왔고 그 결과 고통과 죽음이 우리 모두의 삶에 들어온 것이라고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잘 아실 거예요. 아무리 긍정적으로 생각해도 원치 않은 일들이 끊임없이 찾아옵니다. 계속 찾아와요. 마음을 아무리 좋게 생각을 해도 이 풍랑이 계속 닥쳐온다는 것이지요. 예를 들면요, 이 경제적인 어려움, 이 육신의 연약함, 이 교통사고, 이와 같은 일들을 당한다는 거예요. 아무리 마음을 잘 지키고 있어도, 아무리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있어도 이런 일들이 막 와요. 또 사랑하는 가족을 먼저 떠나보내는 큰 아픔도 있습니다. 이 세상이 죄로 깨졌기 때문에 이런 고통은 원치 않아도 내 마음의 상태와 상관없이 계속 부딪혀 온다는 거예요. 계속 지겨울 정도로 찾아, 지겨울 정도로. 그만하면 좋겠는데. 한 성도가 있었습니다. 그는 교회 안에서 가장 가까운 친구와 늘 함께 봉사하며 아주 사이좋게 지냈어요. 그런데 작은 오해 하나가 생겼습니다. 그 오해가 풀리지 못하고 점점 커져갔습니다. 그렇게 사이좋던 두 사람 사이에 깊은 벽이 생겼어요. 그러자 그 성도가 너무 힘들어 그 교회 다니는 교회 목사님을 찾아가서 이렇게 말을 합니다. 목사님, 제가 너무 힘든데요. 지금 관계 때문에. 제가 마음가짐을 달리하면 괜찮아질까요? 이 어려움에서 벗어날 수 있을까요? 그냥 긍정적으로 생각하면 시간이 해결해 주겠지요? 그러나 시간이 지나도 관계는 나아지지 않았습니다.
마음만으로는 상처가 치유되지 않기 때문에 그래요. 마음만으로는. 마음을 바꾼다고 상처가 저절로 낫지 않는다는 거예요. 오히려 미움과 불신이 더 깊어져 갔습니다. 그러던 이분이 어느 날 기도 가운데 예수님을 깊이 묵상하게 되었어요. 십자가 예수님을. 제자들의 배신과 또 부인을 당하시면서도 끝까지 제자들을 사랑하신 주님을 떠올리며 자신도 용서와 화해를 선택해야 된다, 택해야 된다는 깨달음을 얻게 되었습니다. 결국 그는 용기를 내어 친구를 찾아가 솔직하게 마음을 전했고 두 사람은 눈물로 서로를 용서했다고 해요. 이 성도의 경험은 우리에게 중요한 교훈을 줍니다. 이 고통과 갈등은 단순히 마음을 다잡는 노력으로 해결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마음 먹는다고 된다는 게 아니라는 것이지요. 오직 주님을 바라보고 주님의 그 사랑과 큰 용서를 의지할 때 비로소 진정한 회복이 일어난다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 하나님은 두 번째로 고난을 통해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십니다. 우리 성경은 고난이 그냥 불행이나 우연이 아니라고 말합니다. 그럴 수도 있지, 살다 보면 이렇게 이야기하지 않아요. 오히려 하나님은 고난을 사용하셔서 우리를 더 강하게, 더 믿음 있는 사람으로 빚어가신다는 거예요. 빚어가시는 거예요. 우리는 그분의 작품이잖아요. 도자기같이 하나님 빚어가시는 거예요. 베드로전서 1장 6절과 7절 말씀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너희가 이제 여러 가지 시험으로 말미암아 잠깐 근심하게 되지 않을 수 없으나 오히려 크게 기뻐하는도다. 너의 믿음의 확실함은 불로 연단하여도 없어질 금보다 더 귀하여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때에 칭찬과 영광과 존귀를 얻게 할 것이니라. 아멘. 고난을 통해 믿음이 불순물이 없는 순금처럼 이 연단된다는 말씀이에요. 고난을 사용하신다는 거예요. 아픔을 사용하신다는 거예요. 나의 믿음을 성장시키시기 위해 정금과 같은 그런 흠없는 믿음으로 잘 만드시기 위하여서 아픔을 주시고 고난을 주시고 풍랑을 주신다는 거예요. 여기서 중요한 점이 있습니다, 여러분. 이런 고난 앞에서 단순히 내 마음을 다잡는 것만으로는 긍정적으로 생각한다고 해서 결코 문제가 해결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충분하지 않다는 것입니다. 나는 괜찮을 거야, 긍정의 힘, 긍정적으로 생각하자라고 마음을 다잡고 다잡고 또 다잡아도 이 삶의 무게가 너무 크게 되면요, 여러분, 이 다잡은 마음이 금세 무너져 내린다니까요. 고난은 우리의 의지만으로 해결할 수 있는 문제가 아닙니다. 그 수준을 훨씬 아득히 넘어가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고난을 통해 일하시고 우리의 믿음을 새롭게 해주신다는 거예요. 이 고난을 통해서. 한 가정이 있었습니다. 남편이 직장에서 갑자기 해고를 당했어요. 큰일이 난 거죠. 생활비는 막막했고 부부 사이는 긴장으로 가득했습니다. 처음에는 조금만 마음을 다잡으면 괜찮아질 거야 라고 서로 가족 간에 위로했지만 이 불안한 마음은 쉽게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그렇겠죠. 그런데 그들이 위기 속에서 함께 기도하기 시작했습니다. 이전에는 식탁에서 기도하지 않던 자녀들이 우리 아빠 오늘 면접 잘 보게 해주세요, 취업되게 해주세요 라고 기도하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이 자녀들이. 결국 하나님은 이 가정에 새로운 직장을 열어주셨고 그 과정에서 이 가족은 우리 집안이 하나님께 더 가까워졌다고 고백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 마음을 다잡는 것만으로는 해결되지 않았지만 하나님께 매달릴 때 믿음이 깊어지고 이 가정이 새로워졌다는 거예요. 또 다른 성도는요, 교회 봉사 때문에 오해를 받고 상처를 크게 받았다고 합니다. 처음에 내가 참고 긍정적으로 생각하면 괜찮아질 거야 라고 마음을 붙들었습니다. 그러나 시간이 지나면서 알게 되었어요. 내가 이 오해로 받은 상처는 그냥 마음을 다잡는다고 해서 치유되지 않는다고 깨닫게 된 거예요. 오히려 말씀과 기도로 주님만 바라보았을 때 사람을 바라보지 않고 주님만 바라봐야 한다는 귀한 교훈을 얻게 되었습니다. 그 고난이 그의 신앙을 더 순수하게 만들었던 것이죠. 이런 고난이 없었다면, 이런 오해를 통한 이런 마음 아픔이 없었다면 이런 귀한 진리를 깨닫지 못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고통은 그냥 단순한 불행이 아닙니다. 우리 하나님은 고난과 고통이라는 나의 인생의 풍랑을 사용하셔서 나를 성숙하게 하시고 나의 믿음을 더 깊게 하세요. 그러므로 마음을 다잡고 긍정적으로 생각하면 모든 고통에서 자유할 수 있다는 세상의 주장은 성경이 말하는 고통의 근원과 맞지 않습니다. 긍정적 태도는 도움이 될 수 있지만 고통의 뿌리를 해결하는 유일한 해결책은 오직 하나님께만 있는 거예요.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우리의 인생은 거대한 바다를 항해하는 배와 같습니다. 감사하게도 우리는 그 큰 바다에서 이렇게 애장이라는 이름으로 모여서 같이 같은 방향으로 가고 있는 거예요. 동동동동 떠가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그 바다에는 수많은 빈배들이 우리를 향해 부딪혀 온다는 거지요.
이게 문제예요. 직장의 문제, 사업의 문제, 가정의 갈등, 이 건강의 위기. 우리는 그 빈 배 때문에 때로는 화도 내고 때로는 절망을 하게 됩니다. 이러한 빈 배들 때문에. 그런데 여러분, 믿는 우리에게는 다른 배가 있습니다. 바로 주님이 타고 계신 배예요. 주님이 타고 계신 배. 오늘 본문을 보겠습니다. 마태복음 8장 23절에서 27절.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경청하세요. 배에 오르심에 제자들이 따랐더니 바다에 큰 놀이 일어나 배가 물결에 덮이게 되었으되 예수께서는 주무시는지라. 그 제자들이 나와 깨우며 이르되 주여 구원하소서 우리가 죽겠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어찌하여 무서워하느냐 믿음이 작은 자들아 하시고 곧 일어나사 바람과 바다를 꾸짖으시니 아주 잔잔하게 되거늘 그 사람들이 놀랍게 여겨 이르되 이가 어떠한 사람이기에 바람과 바다도 순종하는가 하더라. 아멘. 제자들이 배를 타고 가다가 큰 광풍을 만났습니다. 배가 후딱 뒤집어지게 생겼어요. 베드로를 비롯한 그 갈릴리 호수 전문가들, 어부 출신의 제자들이 있었지만 그들도 감당할 수 없는 그런 폭풍우 앞에 속수무책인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사실은 그 배에 예수님이 계셨다는 사실입니다. 그 배에 예수님이 계셨어요. 제자들이 두려움에 떨며 주님을 깨우자 예수님은 일어나 바람을 꾸짖으시고 파도를 잠잠케 하셨습니다. 예수님이 그 배에 타고 계셨기 때문에 이런 일이 일어난 거예요. 여러분, 크루즈 여행 갔다 와보신 적 있으시죠? 예, 여행해 보신 분들 있을 거예요. 배가 굉장히 크죠. 예, 굉장히 큽니다. 저도 작년에 부모님 오셨을 때 이제 크루즈 여행을 가게 됐는데 세상에 태어나서 그렇게 큰 배는 처음 봤어요. 한눈에 안 들어오더라고요. 지금도 신기해요. 그 큰 배가 이렇게 떠가지고 막 다닌다는 게 너무너무 신기합니다. 여러분, 이 크루즈 배처럼 큰 배는요, 파도가 높아도 쉽게 흔들리지 않죠. 그렇죠. 그러나 작은 배, 통통배는 어떻죠, 여러분? 예, 바람이 조금만 불어도 뒤뚱뒤뚱 하다가 금방 넘어질 수 있어요. 뒤집힐 수 있어요. 우리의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몇천 명을 태울 수 있는 이 크루즈도요, 여러분, 그 큰 크루즈도 바다 한복판에서 들이닥치는 태풍 앞에서는요, 속수무책입니다. 뒤집히는 거예요. 아무리 큰 배도. 하지만 우리 주님이 타고 계신 배는 그 어떤 폭풍이나 풍랑도 절대로 가라앉을 수 없습니다.
주님이 타고 계신 배를 그 폭풍들이, 그 풍랑들이 잠깐 흔들 수는 있어도 절대로 뒤집을 수는 없다는 거예요. 침몰시킬 수 없다라는 것이죠. 주님이 그 배에 계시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가 고통 속에서 무너지고 아파하는 이유는 나의 생각이 부정적이어서가 아닙니다. 이것 때문이 아니라는 거예요. 진짜 이유는 나와 함께 계신 주님을 내가 바라보지 못하기 때문에 그렇게까지 아파할 필요가 없는데 그 이상으로 아파하고 힘들어한다는 거예요. 주님을 보지 못하기 때문에. 주님이 계셔도 아픈 건 아픈 거예요. 힘든 건 힘든 거예요. 하지만 우리가 불필요하게 너무나 아파한다는 것이지요. 다 죽어간다는 거예요. 왜요? 옆에 계신 주님을 못 보기 때문에, 내 배에 함께 타고 계신 주님을 못 보기 때문에 불필요하게 힘들어하는 거예요. 고통받는 거예요. 여러분의 삶에도 지금 폭풍이 있지요. 풍랑이 있지요. 직장에서의 문제, 사업터에서의 문제, 건강의 문제, 부부 문제, 자녀 문제, 또 교우 문제, 마음이 흔들리고 있을 것입니다. 오늘 이 시간 함께 결단하겠습니다. 자, 띄워주세요. 결단의 내용. 제가 내 힘이 아니라 하면 주님을 크게 외치시고요. 내 생각이 아니라 하면 주님을 크게 외치시고요. 세 번째 문장은요, 같이 한 목소리로 읽는 것입니다. 알았죠? 자, 준비하시고요. 크게 고백하시기 바랍니다. 내 힘이 아니라, 내 생각이 아니라 내 배에 계신 주님만 바라보겠습니다. 아멘. 어떤 분은 이렇게 말할지도 몰라요. 목사님, 제 배에요 예수님이 <laughs> 계시긴 계신데요. 제가 그건 아는데요. 요즘은 주님이 너무 피곤하신지 잠만 자고 계신 것 같아요. 꿈쩍을 안 하시네요. 여러분, 맞습니다. 이 솔직한 고백이에요. 이 제자들도 그랬어요, 오늘 본문에서. 여러분, 그러나 중요한 것은 주님이 주무시든 화장실에 계시든 주님이 그 배에 계신다는 그 사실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뭘 하시든지 그 배에 계시다면, 내가 있는 배에 주님이 타고 계시다면 문제될 게 없다라는 것이지요. 왜냐하면 주님이 계신 한 그 배는 결단코 침몰하지 않기 때문에 그래요. 사랑하는 애장 식구 여러분, 인생의 풍랑은 누구에게나 찾아옵니다. 그러나 풍랑보다 더 중요한 것은 그 배 안에 누가 있느냐 하는 것이겠지요. 제자들이 두려움에 떨고 있을 때 주님은 그 배 안에 그들과 함께 하셨습니다. 그 사실 하나가 모든 것을 바꾼 거예요. 모든 것을 바꾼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놀래가지고 죽는다고 막 그냥 도끼눈이 돼가지고 자는 주님을 막 깨우는 그 제자들을 보시면서 뭐라 그래요? 믿음이 작은 자들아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이 표현이 중요해요. 이 믿음이 없는 것들아 이렇게 안 하시고요, 믿음이 작은 자들아 라고 말씀하세요. 여러분, 이 예수님을 깨우는 이 믿음만 있어도, 이 작은 믿음만 있어도 문제가 해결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작은 믿음만 있어도 된다는 것이죠. 꾸짖고 계신 것 같지만 주님이 이 작은 믿음을 통해서 역사하고 계신다는 것이죠. 여러분, 여러분에겐 이 작은 믿음이 있으십니까? 고난과 풍랑 가운데 여러분 깜깜할 때 그래도 내 배에 함께 타고 계신 주님을 바라보는 눈이 있으시냐고요. 있어야 돼요. 그래야 내 인생이 침몰하지 않습니다. 좌초되지 않아요. 고통의 순간에 내 마음만 붙잡지 말고 내 힘만 의지하지 않고 주님만을 바라보겠노라 계속 다짐하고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계속 기억하고 계속 다짐하세요. 아주 계속 하세요 그냥. 그럴 때 주님은 내 인생의 방향을 두려움에서 믿음으로, 절망에서 소망으로 바꾸어 주실 것입니다. 오직 주님 안에서 마음을 다잡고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